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렇게 돼 있지. 그다음 가 조건하고 나 조건이 있는데 우선 어, 지엑스 함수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자고. 지엑스가 어, 절대값이 씌워져 있지. 절대값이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그 다음 에프엑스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취했는데 요 안속에 또 함수가 있지. 어, 이런 건 이제 합성함수라고 그러지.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은 우선 이제 그러면 이거 이전에 절대값을 취하기 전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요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취한 게 이제 지엑스가 된다. 그러면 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삼차 함수가 있을 건데 모양이 대충 이렇게 생겼겠지. 최고차항의 계수는 또 일이라고 돼 있지. 최고차항의 계수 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뭔데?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값은 뭐지? 만약에 이제 이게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x를 한다면 들어가는 x 값이 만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하면은 함수 그래프는 어떤 것만 그려야 되냐면 요 부분만 그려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x, 어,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우리가 t에 좀 치환을 하자고. t라고 치환을 하긴 하는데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첫째 x를 넣어주면 t 값이 나와서 t 값을 갖다가 요 x 자리에다 이어주는 셈이 된다. 아시겠나? 그러면 t 값을 t 값에 이제 조금 어느 값까지 x는 모든 실수가 들어갈 건데 t 값이 취하는 부분이 구간이 조금 생긴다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일단은 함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해보자. 미분을 한번 해보자고. 미분을 해볼 건데 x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해봐야지. x에 대해서 t를 갖다가 한번 미분을 해볼 거라고. 미분을 해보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보면 미분을 하면 이 함수 미분하시자. 요 정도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아시고 계시나? x제곱분의 위에 이가 있고 그 다음 요 뒤에 함수도 미분해가 여기 곱해야 되겠지. 여기 마이너스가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겠지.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에 이의 이의 마이너스 x가 맞지? 딱 하고 보니까 어때? 이의 이의 마이너스 x 이거는 원래 영보다 크잖아. 그리고 분모에 또 제곱이 돼 있으니까 이 전체적으로 어떻다고 볼 수가 있겠지? 어, 영보다 크다고 볼 수 있겠지. 즉, 뭔 말이야? 요 놈은 뭔데? 계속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리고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기 x 있지, 여기 x. x를 갖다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한번 보내보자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x분의 이 이래 되겠지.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어 있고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셈이지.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면 무한대분의 이가 되니까 거의 영에 가까워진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럼 또 하나 더 해보면 x가 요번에는 그냥 플러스 무한대로 가보자고. 그러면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 이렇게 되지. 이게 이제 플러스 무한대로 가니까 음, 분자 분모에 이의 x승을 곱하자고. 이의 x승을 곱하게 되면 이의 x 플러스 일분의 이의 x 쓰게 되지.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의 x승, 이의 x승. x가 무한대로 갈 때 차원이 같지. 뭐 예를 들면 다항함수 같으면 x제곱, x제곱 이렇게 차수가 같다고. 그러면은 무한대 갔을 때 만약에 이게 x제곱, x제곱 돼 있으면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해보지. 가는 차원이 같기 때문에 요놈은 일분의 이 해서 어디에 다가간다 볼 수 있다고? 이에 다가간다 볼 수 있다. 어, 요놈 t가 되겠고 요놈 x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들어가는 x는 모든 실수가 들어간단 말이야. 모든 실수가 되는데 x가 이제 방금 해봤지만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어디로 다가갔지? 이에 다가갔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영으로 다가갔지. 그리고 뭔데 t축하고 부딪히니까 x에다 영 한번 넣어보자. x 한번 영을 넣어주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이가 되겠지. 일 된다고. 따라서 이렇게 된다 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이에 다가가고, 자, 요 부분이 이제 t equal 이에 다가간다. 뭐 이거 x축은 뭔데 t가 뭔데 영이 되겠지. 그러면 x가 모든 실수를 취한다 하더라도 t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어떻게 볼 수 있지? 어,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지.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뭔데? 여기 들어가는 우리가 요 놈을 t라 놨으니까 우리가 y equal 에프티라고 이렇게 본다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t 값의 범위가 영에서 이 사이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뭐 이거 이제 x 대신에 t라고 해도 괜찮겠지. x에 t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 그러면 이제 y 값이 이제 y equal 에프티가 될 건데, 어 에프엑스 범위가 모든 구간에서는 이게 삼차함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넣을 수 있는 t 값이 영에서부터 이까지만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영에서부터 중 여기가 이가 이라고 하자. 이 때문에 함수 그래프는 어디만 그려지게 되냐면 요 부분 아시겠지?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어디까지 왔냐면 절대값을 취하기 전까지가 왔다고. 절대값을 취하기 전까지. 이제 정리를 조금 한번 해보자. 지금 지엑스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지엑스를 한 번만 더 적어볼게. 요 보면은 지엑스가 지엑스가 f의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 음, 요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요 부분을 뭐라고 놨지? t라고 이렇게 놨다. 어, 요 t 값이 취하는 범위가 x가 모든 실수가 된다 하더라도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다가갔지. 영에서 뭔데? x가 무한대로 갔을 때는 이로 다가갔지. 알겠지? 그러면 지엑스는 요걸 t라 뒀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절대값 해가지고 에프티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T에 들어갈 값들이 영에서 이 사이라는 걸 어, 아시면 되겠다. 자, 지엑스가 x equal 제로에서 극소이고 지제로는 영보다 크다. 그리고 지 프라임 삼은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자, 이거는 자연로그 삼, 이건 마이너스 자연로그. 음. 그러니까 x 값이 어떤 어떤 값에서 x equal 제로일 때하고 x equal 자연로그 삼, 그리고 x가 자연로그 삼. 음. 여기에서 일이 조금 벌어지고 있다. gx 함수를 봤을 때 여기가 만약 x 값이라 든다면 제로에서는 극소이고 이렇게 돼 있지. 지엑스는 절대값을 취한 결과의 함수이기 때문에 보통 요 위에 다 있을 수가 있을 수밖에 없지. 그럼 제로에서 극소란 말은 대충 한 요 근처만 그리면 한 요 정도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자연로그 삼에서 미분한 값은 영보다 작아. 기울기가 음수여야 되겠지. 음수니까 여기에 자연로그 삼이 있어가지고 기울기가 음수가 되지. 그 다음 마이 어 영, 여기가 이제 영, 영 정도 되겠지. 마이너스 자연로그 삼일 때, 마이너스 자연로그 삼일 때 요래 되는데, 여기 이제 절대값을 취해냈으니까 여기서 조금 좀 주목할 거 한번 해보자. 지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여기다가 절대값을 취해놔. 절대값. 그러면 여기 있는 절대값을 조금 신경을 조금 써보자. 얘가 요 값에서 양수면은 절대값을 좀 취할 필요가 없었지. 알겠지? 어, 물론 이제 문제 내는 사람이 그거인지 영보다 큰지 작은지 판단을 좀 어, 유보시키기 위해서 그냥 절대값을 취해놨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절대값이 이게 영보다 크면 절대값이 이게 쓸모가 없어진다고. 이 문제에서 쓸모가 없어지니까 일단은 요 부분을 있잖아. 절대값이 쓸모가 있으려면 g 영보다 작다고 가정하고 쭉 풀어나가면 된다고. 이렇게 가정하고 문제를 풀었더니 안 맞는 게 있다거나 문제 모순이 있으면 다시 여기로 돌아와가 영보다 크다고 가정 수정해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니까 이렇게 가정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된다. 즉 그러면 자연로그 삼에서 기울기가 음수해야 되겠지. 마이너스 자연로그 삼일 때 기울기 음수 나오지. 대충 요 뭔데? 지엑스가 되겠지. 요 부분을 우리가 이걸 t라 놨으니까 지엑스는 에프티, 지엑스 에프티로 조금 있고 지엑스 절대값 에프티로 조금 에프티로 놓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어, 지엑스 함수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에프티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취한 결과가 대충 이런 모양이 돼야 되겠거든. 그러면 우리는 조금 더 나아가서 절대값 취하기 전을 조금 보려고 하거든. 지금 이벤트가 벌어지고 있는 x값이, 이벤트가 벌어지고 있는 x값이 x는 영, x는 자연로그 삼, x는 자연로그 삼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요 x가 영일 때는 t값이 얼마냐인지를 한번 살펴보자고. x가 제로가 되면, 자, t를 x가 제로가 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이가 되니까 t값은 일이 되겠다. 자, 그 다음 x가 자연로그 되는 t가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볼까? 요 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연로그 되지. 삼이 내려오면 일 더하기 삼, 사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된다. 됐나? 그리고 x가 자연로그 삼일 때는 t가 뭐가 되는지를 살펴보면 어 자연로그 삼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 요 보면 이분의 일 자연로그 삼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일이 되겠지. 맞나? 그러면 어 삼분의 사가 되겠지. 삼분의 사에서 이가 되니까 이 약분하면 이 되지. 즉 이분의 삼이 된단다. 그럼 지금까지 한 걸 조금 정리를 해보면 x가 영일 때는 t가 일이고 x가 이걸 때는 이거, x가 이걸 때는 이렇게 된다. 그럼 여기서도 이제 절대값이 필요, 여기 절대값이 필요하려면 t가 요, 요 값, 요 값 근처에서, 요 값 근처, 요 에프티 값이 양수면, 양수면 이 절대값이 필요가 없어진다고. 이 절대값이 이게 문제에서 이제 좀 써먹으려면 이 t 값에서 있잖아. 요 t 값에서 에프티는 영보다 작다고 생각하고 또 가정을 하고, 어, 가정하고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자. 그리고 또 모순이 일어나면 여기 돌아와서 또 푸시면 된다. 그러면 절대값을 붙이기 전에 함수 있잖아. 지엑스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에프티를 하면 되겠거든. 마이너스 에프티. 그러면 에프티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지? x축 대칭만 시키면 되지 않겠나? 그러면 이게 이제 에프티가 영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작은데 그린 다음에 여기다 즉 x축 대칭을 시킨 결과 모양이 대충 이렇게 되면 되겠다. 아시겠나? 그러면 요 밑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 즉 x축 대칭 시켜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t가 일일 때 있지. t가 일일 때. t가 일일 때는 뭐지? 극소가 돼야 된다. 그리고 지 제로일 때 영보다 크다고 되어 있거든. 즉 t가 일일 때는 요 위쪽에 와 있어야 되겠다. 영보다 크게. 그리고 여기서 또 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서 보면 g prime 사 영보다 작다고 했거든. 영보다 작다고 돼 있는데, 자 보자. 한 번만 더 미분해. 지엑스는 자, 이 값들 근처에서, 요 값들 근처에서는 뭔데? 요게 음수라고, 어, 절대값에 써먹기 위해서, 절대값에 어, 위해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둘 것이라고. 그러면 이걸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면, 미분을 해보면 일에 마이너스 x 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 일 되잖아. 그러면 g prime x, 예를 들어서 여기서 기울기를 결정, 기울기가 음수인 것을 결정하는 거는 안속에 있는 함수 미분한 거에서 영향을 안 미친다고. 왜냐면은 이 부분은 항상 영보다 크잖아. 영보다 크다고. 영보다 크기 때문에 요 미분한 값의 부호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냐면 요 앞쪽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다. 더더군다나 f 함수의 뭔데 미분했을 때 요 값을 잡아주는 그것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실질적으로 자연로그 삼을 넣어준다는 건 요게 자연로그 삼일 때 값이 얼마가 됐지? t 값이지. 자연로그 삼일 때. 자연로그 삼일 때 t 값이 이분의 삼이라. 이분의 요 부호는 이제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제 영향을 안 미치거든. 영향 안 미치니까 g prime 삼이 영보다 작다고 했거든. 그러면 본래 이제 마이너스 붙이기 전에 본래 함수는 뭐 물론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그려준 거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그려준 거거든. 그러니까 본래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 삼일 때 자연로그 삼이 어 이게 영보다 커야 되거든. 영보다 커야 되니까 대충 조금 간격이 안 맞는데, 여기 이제 t가 뭘 때지? 자연로그 삼일 때 t가 이분의 삼이 되겠다. 요때 이제 값이 뭔데? 기울기가 영보다 커지면 되겠다. 물론 이제 이걸 대칭을 시키면 시키면 g prime 요 부분에서 영보다 작다고 볼 수가 있지, 있지 않겠나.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 절대값의 뭔데 쓸모를 위해서 마이너스 자연로그 삼, 즉 t가 이분의 일일 때 있지. 요 부분 요 부분을 갖다가 절대값의 필요에 의해서 음수라고 가정하고 풀면 되겠다. 그러면은 이것도 똑같이 해보면 t가 얼마지? 어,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이라고. 요 뒷부분은 요 뒷 양수니까 영향을 안 미친다고 했지. 이걸 음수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f분의 일은 뭐 영보다 크다고 되지. 따라서 이분의 일 정도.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은 한 요 정도 있다고 치자. 그러면 f 이분의 일은 뭐 영보다 크지. 이 뒤집어지니까 영보다 작다고 보지. 그치? 이제 실질적인 이제 계산을 해볼 건데, 어, 이게 이제 원래 y는 이꼬로 뭐 지금은 이제 이게 t 값이지만, 그래, 에프티라고 일단 놔보자. 에프티. 그런데 이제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지엑스는 요 t가 요 t가 영에서 이 사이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거든. 에프티는 모양이 되지 않을까 싶, 즉 무슨 말이냐면 t 값이 t 값이 t 값이 일에서 이 사이니까 여기를 일이라 놓으면 이일 때까지만 t가 값을 가질 수가 있다. 그리고 t가 일일 때 뭔데? 여기서는 극대가 돼야지 나중에 뒤집어졌을 때 극소가 되거든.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 보면 요 밑에 게 이제 본래 에프티라고 볼 수 있거든. 그러면 자, t가 이분의 삼일 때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일 때는 영보다 커야 되겠고, 그 다음 이분의 일일 때도 영보다 커야 되지. 그래 뒤집어지면 음수가 되고, 또 뒤집어지면 또 음수가 되겠지. 그지? 에프티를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다. 그러면 여기까지 안 가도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 일인 삼차함수니까, 삼차함수니까 일에서 이제 미분하면 제로가 돼야 되겠다고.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걸로 이래 보면 수식을 조금 세워보자. 여기 접한다고 보고 F 이제 이 함수 수식을 조금 세워보자. 지금 이제 t라 했는데 이제 x라 해도 상관이 없잖아. 그럼 이 함수 수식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어, 접하는 요 y 값을, 그러니까 에프티 값이지, 에프케이라고 이렇게 넣어보자고. 그러면 x라 놔도 상관이 없거든. 이게 에프엑스 함수니까 k 해가지고 일 때 이제 접한다고 볼 수 있지. 뺐을 때. 그러면 x 빼기 일, x가 일일 때 접하니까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 다른 한 개의 값은 모르니까 알파라고 놔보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셈이냐면 x 빼기 일의 제곱 x 플러스 알파 k가 넘어가서 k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수식을 쓸 게 하나가 있거든. 여기서 이렇게 본다면은 g 플러스 마이너스 삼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자. 어, 요가 된다고 했으니까 일단 구체적으로 그 g 마이너스 자연로그 삼을 실질적으로 해볼 거야. 그러면 우리 gx 미분한 게 여기 있거든. 여기서 자연로그 삼을 넣어주면, 자, 어차피 요 안속 값은 자연로그 삼일 때 값이 이분의 일이었지. 이분의 일. 자연로그 삼을 잡아주면 어떻게 되냐면 요게 삼이 되고 사가 되겠지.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겠지. 분 이 곱하기 삼이 되니까 육이 된다. 이렇게 된다. 그럼 조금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 에프분의 일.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절대값을 취했거든. 이 절대값 취하면 요 마이너스를 떼줘야 되겠지. 마이너스를 떼주면 안 되겠다. 왜냐면 에프 이분의 일, 요게 에프 이분의 일이잖아. 이 값이 음수잖아. 음수. 음수고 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거든. 이 절대값의 결과는 항상 양수가 돼야 되니까 요대로 놔둬야 되겠다. 즉 이 절대값을 취한 결과는 뭐라고 봐야 되겠냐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분의 일이라고 봐야 되겠다. 그럼 오른쪽에 보면 뭐라고 돼 있지? 팔분의 삼 이렇게 돼 있지. 그럼 g의 마이너스 응, 똑같은 값이지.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이건 바로 f의 얼마가 된 이분의 일이 되겠다. 그러면 요 팔분의 삼, 팔분의 삼 없애면 어떤 등식을 세울 수가 있냐면 마이너스 f 이분의 일은 f 이분의 일이라고. 어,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선생님이 아까 여기서 미분했으면 이것도 미분 이렇게 때려줘야지. 오른쪽은 그냥 함수니까 f 이분의 일이 되겠고, 그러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다는 거 있지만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f prime 이분의 일이라고 봐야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여, 여 볼 건데, 여 볼 건데, 여기에다가 f 이분의 일을 넣어주게 되면, 이분의 일을 넣어주게 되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고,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알파 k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한번 미분해보자. 미분을 해보면 이의 x 빼기 일 x 플러스 알파 더하기 x 빼기 일의 제곱, 여기다가 미분한 데다가 이분의 일을 넣어줘보자. 이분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되겠지. 마이너스 되고 이분을 넣어주면 이분의 일 플러스 알파, 이분의 일을 넣어주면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면 수식에다가 요걸 이제 대입을 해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프라임에다가 여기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지. 그럼 마이너스 붙이게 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리고 f 이분의 일은 얼마가 되냐면 분배를 써주자. 팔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알파 플러스 k가 된다. 요게 여기로 넘어가면 사분의 삼 알파가 된다. 그리고 요거 요거 하면 사분의 일 되지. 사분의 일 여기로 넘어가면 팔분의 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되겠다. 그리고 플러스 k 이렇게 수식이 되겠다. 그럼 다시 돌아가. 우리 최종적인 목적이 지 제로의 최소값이거든. 지 제로 최소값. 음, 지금부터 좀 중요한데 지 제로에 구해야 되는데 지 제로의 최소값은 어, 여기서 보면 되겠다고. 요 놈을 어떻게 되지? X축 대칭시킨 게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x가 영일 때는 t가 일이잖아. 그럼 최소가 되려면 이게 내려와야 된단 말이야. 뭐라고? 이게 내려와야 된다니까. 내려와야 돼. 그러면 그 전에 X축 대칭시키기 이전에 함수는 이렇게 돼 있지. 이게 너무 최대한 뭔데 X축에 가까이 올라가야지만이 최소가 되겠다고. 그런데 무작정 올라갈 수가 없다고. 왜냐면 잡아. 이게 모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돼 있거든. 그런데 만약에 이 이일 때 있잖아. 우리가 이제 t가 영에서부터 이까지만 값을 가지잖아. 가진다 하더라도 가진다 하더라도 이게 최대한 올라가더라도 이를 넘어서잖아. 이를 넘어서게 되면 함수가 꺾여버린다고. 꺾여버리면 어떻게 되나? 절대값이 제한돼서 꺾여버리면 미분이 불가능해지잖아. 따라서 최대한 올라가고 싶어도 이게 이제 최대한 올라가는 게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어디까지만 딱 올라가면 되냐면 이게 이가 돼도 되거든. 이. 즉 이일 때 영이 될 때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고. 영이 돼도 괜찮다니까. 우리가 t 값을 취하는 범위는 어차피 영에서 이 사이이기 때문에. 이 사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에프 이가 영이 될 때가 바로 뭐다? 지 제로가 된다는 걸 아시면 된다. 아시면 돼요. 그럼 에프 이는 영이니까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값이 얼마? 영이 되겠지? 그러면 에프 이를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일이지. 이 플러스 알파 플러스 K가 영을 만족시킨다. 그러면 이게 영이 되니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연립하면 K 값도 구하고 알파 값도 구할 수가 있다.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 식 정리를 조금 해보면 여기가 알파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가 되겠지. 그럼 알파 자리에다가 요 값을 알파 값을 넣어보자고. 알파 값을 값을 넣어보자. 그러면 자, 대입해서 그럼 사분의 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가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k가 돼. 따라서 요러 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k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사분의 칠 케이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요래 곱하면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 팔분의 오른쪽 넘으면 플러스 팔분의 일이 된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팔분의 얼마가 되냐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 여기 약분하면 이가 되겠고, 요 칠이 넘어오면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냐면 사분의 십일이 된다. 그럼 물론 이제 알파를 구해야 되는데 우린 지 제로 값이니까 G 값을 구해. 제로는 말이야, 지 제로는 어떻게 되냐면 x가 제로일 때는 t가 얼마였더라? 일이었지. 그럼 에프엑스에다가 일을 넣어주게 되면 일을 넣어주게 되면 이게 다 영이 되잖아. 그럼 따라서 일을 넣어주게 되면 전부 k가 되겠다. 따라서 k가 십사분의 십일이니까 십사분의 일이 되겠다. 이게 이제 p분의 q가 된다. 따라서 p 다 q는 답이 이십오가 되겠다. 끝.